4층 아니야? 반지 안 끼고 왔다.
잘하자.
꼈어?
너무 귀엽네.
살짝만 떼시면 여기 이렇게 애기집 보이죠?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자궁 안에 애기집 확인은 잘했고, 그리고 타원형의 하얀 테두리까지 보이는 게 이제 전형적인 애기집 모습 7mm.
네. 네.
예, 이게 이제 잘 크면 2주 후에 애기가 생기고 그 다음 심장 뛰고 해요.
그래도 잘 있네. 근데 엄청 작다. 7mm라니.
7. 나의 임신이 등록되었대, 공단에.
아, 그 연락이 왔어?
어.
어, 나라에서 인정한 임산부야?
예.
슈퍼몰로 사왔네? 건강만 하면 돼.
네, 오늘 엄마 생일 축하해 주려고 모여줘서 고맙고 아빠가 없어서 서운하네. <laughs> 엄마를 위하여.
위하여.
와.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내가 복권을 준비했어.
감사해요. 복권을 긁어. 사랑하는 우리 엄마 진심으로 축하해요. 할머니가 되셨어요. 뭐야, 진짜 할머니가 된 거야? 정말이야? 얘가 그래서 술을 안 먹는구나.
술 안 먹는 거 봤어?
오!
좀 친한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안 그런 생각은 엄마가 하기는 했었거든? 근데 너무 고마워. <laughs> 너무 고마워. 장하다, 우리 딸. 너무 고마워. 엄마가 눈물.
신혼여행에서 바로 생겼어.
엄마도 그렇게 했어서.
오늘 심장 소리 들고 왔어.
오늘?
어? 권. 엄마는 꽝.
부터.
뭐야? 우리 두 마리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응.
우리 두 마리는 뭐야? 이거 촛불이 두 개? 할아버지 할머니 되셨다고 그랬네?
아직도 이해가 안 갔나 본데.
뭐야? 할아버지가 됐다고? 응? 에? 내년 6월이야? 그럼 이 결혼식은 어떻게 해?
저희 말고.
누나 거라고 누나. 아유 지금 너네 가졌다니까 진짜 너네인 줄 알잖아.
아,
어때요 기분이?
6월 뱀띠?
뱀디.
뱀띠.
아, 소감이 어때요? 누나 임신한 소감.
축하할 일이지. 좋아, 내가 꼭 갔어야 되는데.
가서 축하주 한잔 해야 되는데 전 사위랑.
그래야 돼. 일이 이렇게 해야 돼갖고.
응.
차라리 그럴래 한번?
갑시다.
원래 진짜 많이 길었다.
너 나 실수하는데 동영상 찍은 거 아니지?
아니야.
어.
청양말 매워.
맵지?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빨리 열어봐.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뭐야, 이게? 아, 소름 돋았어. 나 네가 말해서 나 알아. 너 알고 있었어? 아이씨, 너 알고 있었어? 아, 근데 진짜 소름 돋. 야, 진짜 소름 돋았어.
울어. 안 온다.
고생했어. 울면 울어. 야, 근데 지금 술을 왜 안 먹었구나. 우리 마요 건강하게 순산하길. 우리 마요 좋은 것만 보고 예쁜 것만 먹고 아주.
네.
아니, 잘하겠지 몰라. 언니는 파란색 불고 소리는 노란색 불고 은지는 빨간색이야.
아. 하나, 둘, 셋.
마요야 축복해.
마요야 사랑해, 건강하게 태어나.
I love you. 어휴,
이모가 재워줄게.
나 제일 싫어하는 부위다 이거.
다 이렇게 그냥 찍으면서 가네.
진짜 맛없겠다.
5, 4, 4, 3.
와.
쳤어, 쳤어.
닦인다.
어머니 이런 데서 위험하게 이러시면 어떡해. 여기는 차보다 사람 피하는 게 더 힘들었네.